안녕하세요. 담백한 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애플티비를 일 년 정도 사용해본 후기와 함께 애플티비는 어떤 분들에게 적합한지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애플 덕후분들에게는 애플티비가 종착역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나는 진짜 살 거 다 샀다. 에어팟 맥스, 홈팟 이런 거까지 다 사서 더 이상 살 게 없다 하시는 분들이 애플티비 구매를 고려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느 정도는 그런 마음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일, 애플티비를 일 년 정도 사용을 해보니까 그냥 사면은 어떻게든 잘 쓰겠지 라고 생각을 하면 안 되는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가장 크게 느낀 게 애플티비가 수동적인 제품이라는 점입니다. 어, 이 애플티비와 제가 상호작용하는 매개체가 리모컨이기 때문인데요. 사실 애플티비는 티비에 연결을 해서 사용하는 제품이잖아요. 그러니까 티비라는 형태 때문에 리모컨을 통해서 조작을 해야 되죠. 맥은 터치패드나 아니면 마우스, 키보드 이런 걸로 조작을 하게 될 것이고, 아이폰이나 아이패드는 터치, 뭐 예전에 아이팟 같은 거는 이제 클릭 휠로 조작을 했었잖아요. 애플티비와 상호작용하는 통로는 리모컨이 사실상 유일한 거죠. 아니면 이제, 이제 시리로 해야 되는 건데 그건 이제 기능적인 한계가 많이 있으니까 뭐 swipe라든지 클릭 이상의 입력이 요구되는 상황에서는 사용자가 급격하게 피로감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물론 아이폰으로 이제 리모컨 조작도 할 수 있고 뭐 글자 같은 경우는 이제 타이핑도 아이폰을 통해서 가능하지만 그래도 답답한 거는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즉 한번 틀어서 장기간 콘텐츠를 소비하는 데 맞춰져 있는 제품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활용할 수 있는 형태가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정 안되면 뭐 유튜브라도 편하게 보지 뭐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크롬캐스트 같은 더 적합한 선택지가 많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어떤 분들에게 애플티비가 적합할까요? 어, 네 가지로 분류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인퓨즈 같은 고급 앱 활용이 가능하신 분. 인퓨즈라는 앱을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내부 네트워크에 있는 자료들, 뭐 동영상 같은 자료들을 이 인퓨즈 앱을 통해서 접근해서 이제 열 수 있는 일종의 비디오 플레이어라고 보시면 돼요. 고급 기능을 통해서 뭐 스트리밍이라든지 이런 데 활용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뭐 그런 분들은 뭐 애플티비 구입 자체를 고민을 하지 않으시겠죠. 아, 내가 이거는 잘 활용할 수 있겠다 하시면 알아서 구매를 잘 하시고 계실 테니까요. 두 번째로는 홈팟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특히 스테레오로 설정이 가능하신 분들은 더욱 구매하셔도 어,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에이알씨라는 치트키가 있기 때문이에요. 에이알씨는 Auto Return Channel의 약자인데, 간단하게 말해서 플레이스테이션의 소리를 기존에는 홈팟에서 재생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지만 에이알씨 지원 티비가 있다면 이 플레이스테이션의 소리를 홈팟으로 쏴줄 수 있는 거죠.
세 번째로는 에어플레이를 통해서 아이폰, 아이패드 미러링이 필요하신 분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가족들이랑 뭐 여행 갔다 왔는데 사진이나 뭐 영상 같은 걸 같이 보고 싶다 하면 훨씬 더 큰 화면으로 같이 즐길 수 있잖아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애플 피트니스나 아니면 공간 음향 같이 특정한 기능을 활용하고 싶다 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이 애플 티비를 구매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애플 피트니스인데요. 화면 상단 위에 활동 링이랑 현재 심박수나 아니면 남아있는 시간 같은 거를 에어플레이에서는 이 화면이 나타나지 않, 않기 때문에 반드시 애플 티비를 통해서만 이제 대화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예로 들어드린 공간 음향 같은 경우도 에어팟 맥스나 아니면 뭐 에어팟 프로 같은 거 사용하고 계시다면 애플티비 플러스 컨텐츠를 볼 때 이런 기능들을 활용하고 싶다 하시면 애플티비 구매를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저는 애플티비는 애플티비에서만 되는 게 필요하실 때 구입을 고려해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요즘은 또 티비에도 자체적으로 뭐 에어플레이라든지 오티티 기능들이 다 탑재되어 있잖아요. 십몇만 원을 중복으로 투자하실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티빙이나 웨이브 같은 경우는 뭐 라이브 방송도 지금 다 안 되거든요. 이렇게 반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애플티비 플러스 컨텐츠라든지 뭐 화질이라든지 음향이라든지, 사실 뭐 제가 많은 셋탑박스를 경험해 본 건 아니지만 이런 형태의 셋탑박스에서는 속도도 가장 빠르고 최적의 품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떤 셋탑보다도 빠르고 또 유아이가 예쁘죠. 하지만 치명적인 단점이 에이치디엠아이를 별도로 연결을 해야 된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일단 켜서 외부 입력을 전환을 해줘야 되는 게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조그만 번거로움도 감수하면서 이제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내가 화질이나 음향 같은 부분이
얼마나 중요한지 따져보시고 애플티비 구입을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애플티비 구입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애플티비 관련해서 더 보고 싶은 부분이나 질문 있으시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